물 좀 마시죠. 오늘 제가 일 위를 했습니다, 여러분. 사실 고마워. 진짜 아 사실 이렇게 지금 뭔가 되게 클럽이고 여러분들 다 즐기러 왔고, 그죠? 근데 여기서 이렇게 진지한 얘기하고 싶지 않은데 음, 제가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일이 있고, 그리고 이렇게 와이지에 와서 제 꿈을 하나둘씩 이뤄가는 게 너무 신기했고, 특히나 이번 앨범에서 사실 처음에는 제가 되게 고집도 부리고 욕심이 많다 보니까 양 회장님한테나 우리 뭐 모든 이제 와이지 분들한테 너무 어 뭐 힘든 일도 좀 부탁드리고 양, 양 회장님에게 약간 떼도 쓰고 그래서 이렇게 앨범이 나왔는데 이렇게 일 위를 하게 돼서 정말로 많이 감격스럽고 너무 감동스럽고 정말 행복 세계합니다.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정말 아무런 보잘것없던 저를, 잠깐만요, 말 끝나지 않았어요. 제 스스로 판단했을 때 보잘것없던 저를 걷어주시고 정말로 믿어주시고 끌어주신 사장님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팬분들도 너무나 너무나 고맙고, 아무튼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뭐 이제 루즈해지니까 다음 곡 갈게요. Let's get it! 야, 이 노래는 알다시피 우리 팬분들 위해서 쓴 거예요. 밀레니엄! 그대가 어제 불안정 불안정한 번호 내 존재는 나의 산산성 Bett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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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숨 oh.
호기가 봐서 아니라 없으죠. 이 새빨간 인공호흡기죠. 미세먼지 속에 넌 위생 위생 나만을 남아서 딱이 놈 딱이 놈 너무 너고적이지 않게 말타포 말타포 내가 알아 내가 알아 너 뱉는 숨에도 이산화탄소 아닌 산소.
숨쉬기 힘들어 난 너가 없는 이곳이 불편해 난 숨쉬기 힘들어 난 어서 와서 구해줘 나.
Sing it!
Yeah. Are you ready,
소같이?
Yeah.
물이 올라서 여기 나는 고독신들 대기실 무대 뒤에서 기도 후회하는 건 비밀 남아있는 발음에 된소리 넣어서도 대놈이 기분 시원해 먼저 더 머물러 노래도 저기라
변명으로 되는지
아무 빼고 만해요 진호 fifty million 그럼에도 사랑
공명하게 주지 집 앞에 없는 애들 빼고 I love all my ladies. All day so hot, hot 더 높게 이러다가 낙사 가겠네. 탁탁 내 등에 탁탁 내 등에 three, two, one 발사 로켓.
아폴로로 따라 그래도 안드로메다 약한 놈들 앞에 I'm strong. 중력이 날 끌어도 넌 안 돼 bro. Rocket 타고 날아가는 밑에 보이는 빡빡이 그래 귀여운 정수리 그만 더 좋은지 기름 떨어지면 그냥 우주정거장에 파킹. 알다시피 내가 가는 길은 절대 안 바뀜.
All day so hot, hot 더 높게 이러다가 낙사 가겠네. 탁탁 내 등에 탁탁 내 등에
three, two, one 발사.
Three, two, one, rocket.
Rocket 타고 발사 rocket rocket 타고 발사
Rocket.
Rocket 타고 발사 rocket rocket 타고 발사. Feels so good.